아는 용어가 오십 개 이하고 그동안 아무런 관심이 없었다면 모든 공부를 중단하고 이 용어 공부부터 해야 합니다. 하루가 급합니다. 금융 지식은 생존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글을 모르는 문맹은 생활을 불편하게 하지만 금융 문맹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더 무섭습니다. 내 재산을 남들이 가져가려 해도 지키지 못하고 뺏어가도 뺏어간 줄도 모릅니다. 재산을 모으려 해도 내 가치와 상대의 가치를 모르니 매번 터무니없는 값을 지불하거나 헐값에 넘기기 일쑤입니다. 한국은행에서 국민이 알면 도움이 되는 용어 구십여 개만 추려보았습니다. 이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면 당신은 거의 완벽한 성벽을 갖춘 성주입니다. 만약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라면 긍정적이나 여전히 공부를 더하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아는 용어가 오십 개 이하고 그동안 아무런 관심이 없었다면 모든 공부를 중단하고 이 용어 공부부터 해야 합니다. 하루가 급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아무리 성실하게 보초를 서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당신의 노동과 재산이 맥없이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럼 용어들을 보고 금융 문맹인지 확인하겠습니다. 가산금리, 경기동향지수, 경상수지, 고용률, 고정금리, 고통지수, 골디락스 경제, 공공재, 공급 탄력성, 공매도, 국가신용등급, 국채, 금본위제, 금산분리, 기업공개, 기준금리, 기축통화, 기회비용, 낙수효과, 단기금융시장, 대외의존도, 대체제, 더블딥, 디커플링, 디플레이션, 레버리지 효과, 만기수익률, 마이크로 크레디트, 매몰비용, 명목금리, 무디스, 물가지수, 뮤추얼펀드, 뱅크런, 버블런 효과, 변동금리, 보호무역주의, 본원통화, 부가가치, 부채담보부 증권, 부채비율, 분수효과, 빅맥지수, 상장지수펀드, 서킷브레이커, 선물거래, 소득주도 성장, 수요 탄력성, 스왑, 스톡옵션, 시뇨리지, 신용경색, 신주인수권 부사채, 실질임금, 애그플레이션, 양도성 예금증서, 양적 완화정책, 어음관리 계좌, 연방준비제도, 연방준비은행, 엥겔의 법칙, 역모기지론, 예대율, 옵션, 외환보유액, 워크아웃, 원금 리스크, 유동성, 이중통화채, 자기자본 비율, 자발적 실업, 장단기 금리차, 장외시장, 전환사채, 정크본드, 제로금리 정책, 주가 수익률, 주가지수, 조세부담률, 주당순이익, 중앙은행, 증거금, 지주회사, 추심, 치킨게임, 카르텔, 콜옵션, 통화스왑, 투자은행, 특수목적기구, 파생금융상품, 평가절하, 표면금리, 한계비용, 헤지펀드, 환율조작국, 엠앤에이. 어느 나라 어느 학교에서도 실제적인 경제교육을 시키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굳이 가르칠 이유가 없어서입니다. 마치 예전에 노예나 노비에게 글을 가르치지 않는 이유와 같습니다. 글을 배우면 생각이 깊어지고 기억을 정리할 수 있고 문서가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다스리는 사람들에겐 아래의 사람들이 글을 배우는 것이 달가울 리 없습니다. 경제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 지식이 많은 사람은 자산가들의 위치를 위협합니다. 온갖 투자 계약이 노출되고 주식거래나 은행거래에서 우위에 설 수 없게 됩니다. 기자들이 함부로 경제를 핑계삼아 폭락장에 바가지를 씌우지도 못할 것입니다. 모든 배움의 시작은 용어 이해부터입니다. 금융 용어를 온 국민이 이해하면 어떤 정치가도 국민을 함부로 하지 못하며 부도덕한 사업가가 설 자리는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돈의 속성을 읽으면서 금융 문맹이라는 용어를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경제학자나 경제 전문가만 알면 되는 용어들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면 생존과 관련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소름이 돋았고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튼튼한 금융 성벽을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더 열심히 만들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 일 분 투자하자. 구스파고.